아니, 이걸 못 쳐?
자, 밀어서 뒤돌리기 치는 공인데요. 자, 이런 공을 칠 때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자세 유지입니다. 조금 난구를 치실 때 자세가 금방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는 스트로크가 제대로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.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런 공을 치실 때는 상당 당점 유지와 자세 유지가 매우 중요한데요. 어깨랑 손목에 힘을 빼주시고, 자, 임팩트 순간에 큐를 쭉 뻗어주면서 큐를 잡아주면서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상단 당점이 정확히 작용을 하면서 부드럽게 앞공을 밀고 나가면서 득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공을 칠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